No. 렉꿀맛.
전장을 선택하세요.
맛표현이요? 일단은 비계가 제가 알던 비계가 아니었어요. 약간 겁나 쫀득쫀득한 비계? 그리고 고기 겁나 맛있었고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김치찌개도 맛있었고. 아, 그리고 아 맞아, 김치찌개 하나가 생각난 건데 저랑 정웅이랑 같이 앉았는데 제가 정웅이 거 김치찌개를 뜨고 정웅이한테 줬어요.
금지할 선택하세요.
정웅이가 개 뜨거웠는지 그걸 책상에 그냥 그대로 엎어버려가지고 제가 약간 눈치 보였습니다. 그 앞에 구워주시고 계셨는데.
뉴 정크시티로
아니 데이진 않았을걸요? 그냥 책상에만 그대로 엎어버림.
안녕, 친구들. 세상을 구할 시간이야. 다들 신나게 놀 준비됐어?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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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얼른 가보자고.
근데 이분 모이라 하시는 분 아닌가? 어. 아, 벤처 한 판 해야겠다.
정신 바짝 차려. 저 밖에 뭐가 있을지 아직 모른다.
역사를 만들어보자.
5, 4, 3, 2, 1. 첫 플래시 포인트 경기장.
으라차! 진짜 재밌겠다. 적을 찾았어. 조심해. 여기 적이야.
어, 뭐 해저드 뺐다. 나 갈게 갈게.
한 명 찾았어.
왔어 왔어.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.
눈을 떼지 마.
아, 형들 어디 갔어 형들.
적이야.
아이고.
어이구.
플래시 포인트 전원 처치.
존나 역겹다 바이퍼.
우리 앞라인을 봐야 돼 앞라인. 딜라인이 아니고 형들.
동전 일은 기록에서 뺄래. 한 명 찾았어. 적을 찾았어.
어, 큰일이다. 이거 진짜 큰일이다.
여기 적이야.
문 열어!
이쪽으로 분리해.
난 포기하지 않.
어이구.
적을 찾았어. 여기 적이야. 이제 멀쩡해졌어.
이거. 밟긴 했는데.
거점 정찰 중. 여길 지켜봐. 거점에 도착했어.
줄건 줘 인강아 이거.
나랑 함께할래? 지나간다.
살려주세요.
나쁜 놈 발견.
경기장 확보 실패.
10년 검수했네.
다음 플래시포인트 대관.
아나 차 빼라? 아
하,
우리 수가 더
차기 싫네. 씨발 것.
개빡세네. 이거 할 거면 루시우를 해야 되지 않나?
모래에 빠졌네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여기 적이야.
플래시포인트
적을 찾았어. 오키스네스마 민나오 미치베. 한 명 찾았어. 방금 건 무조건 복 생기겠네. 여기 적이야. 적을 찾았어.
고도 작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와, 나이스. 우리의 유일한 기회다.
불타오른다.
용원을 왜 썼지?
한 명 찾았어.
적이 시야에 들어왔다. 적을 포착했다.
회복 완료.
한시도 눈을 떼지 마. 한 명 찾았어. 들어갈게.
예? 아니, 이게 왜?
아직 못 본 게 수두룩한데 죽을 순 없지.
적을 포착했다.
여기 적이야.
대관 확보
이제 멀쩡해졌어. 적을 찾았어.
플래시포인트 재련소.
한 명 찾았어. 들어갈게. 여기 적이야.
지원이 필요하다.
적을 찾았어.
적이 시야에 들어왔다.
플래시포인트
여기 지켜봐. 한 명 찾았어.
와.
내 조그만 두고두고 회자될 거야. 지나갑니다. 여기 적이야. みんなを導いて. 한 명 찾았어. 적을 찾았어. 난 괜찮아. 여기 적이야. 다 나았다. 적을 찾았어. 발굴 개시!
가보자고.
방금 건 무조건 꼭 생기겠네.
여기까지다.
여기 적이야.
한 명 찾았어. 내가 지켜줄게. 적을 찾았어. 들에게 거점을 뺏기면 안 돼.
어, 궁이 없다 우리가.
뭐니요? 아프잖아. Hi.
어? 어이구.
어쩌면 문제가 생겼어. 정리해주자고. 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까빙. 이건 보나마나 파츠가 아니겠지? 어.